이전 이야기.
빨랑 뜨자. 좋아. 아이씨, 야, 잼만아, 너 캐릭터 나랑 똑같이 하면 어떡해? 야, 누구가 누군데? 땡꼬, 아, 자꾸 땡꼬 때리기 클리어. 미스터 뿔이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철권해 뿔. 전쟁 병기. 자, 들어가자. 자, 전쟁 병기라는 또 우리 시참하시는 분 들어왔어요. 딱 보니까 지금 완전 개 하고, 완전 지금 보니까 지금 완전 하수, 완전 짬밥 느껴지. 홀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아까 이 잼만이랑은 다르게 이 무빙 자체가 지금 살짝 거리 감각도 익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리 감각을 알고 있는 친구 같은데? 하지만 땡꾸 때리기에는 예외가 없지요. 바로 자빠져 버렸다. <laughs> 어리버리 회전 회오리 하면서 일어나는 우리 전쟁병기. 땡꾸 때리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땡꾸 때리기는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그렇게 안 하면 죽방 바로 한 대 맞지. <laughs> 넉다운. 정신 못 차리고 전쟁병기 14점, 미스터 뻘 점수 154점. 쪼려서 그러면 내가 가면 되지. 땡꾸 때리기로. <laughs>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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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싸움 시작됐고. <laughs> 바로 밟아버리기. <laughs> 예, 좋아요. 자, 미스터 뻘 점수 200점, 전쟁병기 점수 88점. 오케이. 야, 방금 좋았다. 방금 좋았다. 넉다운 좋았다. 방금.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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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laughs> 개싸움이다. 역시 개싸움이. <laughs> 역시 싸움은 개싸움이지. 바로 땡꼬를 때려서 바로 <laughs> 사경을 헤매고 있을 때 바로 이런 식으로 해서 잡아트리고 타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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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고추 때리기. 자, 점수는 거의 2배 차이가 나버리는 상황. <laughs> 전쟁병기 이거 뭐 봐주는 거야? 안 봐줘도 되는데. <laughs> 그렇다고 계속 땡꼬 맞는데. 사랑해. 나도 사랑해. <laughs> 사랑해. 나도 사랑해. <laughs> 이제 안 사랑해. 야. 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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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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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 또. 바로 차버리고 <laughs> 아유, 자빠져. 좋아, 오케이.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홀리, 방금 완벽한 방어. 나이스. 완벽한 방어하면은 저런 식으로 방패 마크가 뜨네. 아니 아니, 붙지마. 클린치로 발 빼, 발 빼. 나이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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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병기 이거 약간 쫄았다. 이거 지금 쫄았다. 지금 쫄았다 보니까 이 무빙이 이게 지금 쫄았어 지금. 그럼 바로 자빠져 버리는 거지. <laughs> 어, 홀리. 나이스. 오케이, 방금 그거 인정. 방금 그거 인정. 방금 그거, 오, 바로 날라가기. 방금 그거 인정. 하지만 땡꾸 때리기. <laughs> 바로 회전 회오리 슛. 자, 얼굴 벌게졌을 때 바로 한 방 땡꾸 때리까지 마무리. 아, 안 맞았어. 야, 잠깐만. 미칠 듯하게 지금 쳐올라오고 있는데 점수가 전진병기 302점, 320점, 미스터뻘 465점. 바로 땡꾸 때리기로 나가리. <laughs> 잘 가라. 정신 못 차려. 그러면 홀리. <laughs> 발레를 합시다. 자, 그다음 바로 고추 때리기, 고추 때리기, 연속기 지금 지렸구요. 지렸구요. 어디 일어나? <laughs> 어디 일어나? 와, 저 어리버리 까면서 일어났다가 앉았다가 뭐 하는 건지 본인도 모른다 지금. <laughs> 저 뭐하노? 저 뭐하? 아니야, 아니야. 어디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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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연결이 끊겼나요? 왜 이렇게 연결이 끊기긴 서버가 끊긴 게 아니고 정신과 육체가 끊겼죠. <laughs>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지금. 이 어리버리까 <laughs> 전쟁 병기 어디 전쟁 이렇게 해서 전쟁하겠나? 아이고, oh, no. 잘 자라. 역시 오늘도 미스터 뻘 우승. 전쟁 변기. <laughs> 자, 일단 제가 간단하게 일단 팁을 좀 줄게. 한 수 배워. 야, 끄덕끄덕 하는 그 저 자세. 좋아. 아이고, 그렇지. 그래서 됐네. 자세가 됐네. 이 친구 이거 <laughs> 됐네. 자, 잘 보세요. 일단 방향을 오른쪽, 왼쪽, 앞으로, 뒤로는 WASD로 움직이는 건 다들 알 거야. 하지만 두 번 딱딱 눌리면 어떻게 될까? 두 번 딱딱 눌리면 A키를 두 번 딱딱 눌려봐봐. 탁탁. 그렇지. 두 번 탁탁 빨리. 타닥 이렇게. 탁탁 두 번 이런 식으로. 타닥. 그래. 그러면 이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단 말이야. W키 이렇게. 요거 일단 제일 중요해. 무빙에 이게 제일 중요해 지금 일단. 그 다음에 방향키 위에 키 눌리면은 이거 발차기 밑에 거 눌리면은 왼쪽 발차기, 그 다음에 저거 왼쪽 눌리면은 왼손, 오른쪽 눌리면 오른손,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자 끄덕끄덕 하는 거 바로 저거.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있어. 앞으로 하면서 하는 거하고 차이가 있어. 자, 저 뒤로 가봐봐. 자, 봐봐. 그냥 손 뻗었을 때는 이렇게 되잖아. 이렇게 약간 잽을 날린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앞으로 하면서 해볼게. 이렇게 강타를 후려. 이게 내가 아까 땡꼬 때리기라고 했잖아. <laughs> 이게 앞으로 하는 거하고 뒤로 백하면서 하면은 어퍼컷 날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방향에 따라서 달라 이게. 오케이? 자, 됐지? 그 다음에 더 제일 중요한 거, 스페이스 눌려. 스페이스 가드야 이게. 스페이스가 가드야. 그래서 가드를 올려야 돼. 가드를 안 올리면은 계속 쳐맞아. 아까 보면은 계속 땡꾸 때리기 맞았잖아. 그 가드 안 올려서 그래. <laughs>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이거 저 배울 자세가 된 친구네. 끄떡끄떡. 자, 셋, 둘, 하나, 들어가자. 자, 남은 시간 2분. 자, 이제 그 속성으로 알려준 이 클래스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한번 보자. 자, 한번 공격해보소. 공격해보소. 오케이, 그렇지. 그런 식으로 바로. 바로 그렇게 하는 거지. 그렇지. 오, 방금 좋았다. 야, 확실히 달라. 이게 속성 레슨 하고 나니까 확실히 달라. 그렇지. 하지만 땡꾸 때리기 앞에는 또 장사 없죠. <laughs> 땡꾸 때리 앞에는 장사 없죠. 오케이. 자, 바로 하고 바로 어퍼컷. 올리. 오케이. 자, 좋았어. 방금 좋았어. 이제 좀 할 줄 아네. 이제 좀 할 줄 아는구나. 어리버리 까면은 바로 밖으로 빠지고. <laughs> 오케이. 자, 발차기로 바로 잡아뜨리는. <laughs> 바로 해줘. 오, 그렇지. 가드 잘 넣었다 방금. 이제 잘하네. 야, 이제 전쟁 변기에서 <laughs> 전쟁 변기로 갈 수 있는 약간 그런 각이 나온다. 각이 좀 나와. 하지만 아직 가드는 준비가 안 됐구만. <laughs> 가드는 준비가 아직 안 됐어. 자, 그 다음에 내가 원투를 보여줄게. 원투 이렇게. 자, 다시. 오케이, 오케이. 오, holy, holy, holy. 나쁘지 않았어. 야, 이제 가드를 확실히 할 줄 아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아직 어이없죠? 어이없죠? 그래서 타타. 오케이, 클린치 브레이크. 오, 야, 다르다. <laughs> 야, 나 팔 잘렸는데? 야, 나 지금, 야, 나 오른손밖에 안 남았네. 홀리? 야, 전쟁 병기가 나 왼손 잘랐다. 아!
정신 못 차리고 있다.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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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제 왜 이리 잘해? 왜 이리 잘해? 갑자기 왜 이리 잘해? 나 점수 82점 왜 이리 나 왜 이리 됐냐? 나 왜 이리 됐냐? 아, 안 돼! 이야. 전쟁병기. 나의 제자. <laughs> 훌륭했다. <laughs> 훌륭했다. 클린치 브레이크, 완벽한 방어, 대시. 클린치 브레이크가 뭐지? 자, 보자. 버튼을 누르다 보면 종종 상대방과 엉켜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다. 이렇게 싸움 되잖아. 그럴 때는 A를 누른 상태에서 스페이스 눌러 탈출해라. 아, A를 이렇게 눌러서 탈출할 수 있구나. 자, 이제 완벽한 방어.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완벽한 방어를 하려면 공격을 받기 직전에, 아, 타이밍이 중요해, 타이밍이. 공격을 하기 직전에 스페이스를 딱 눌려서 딱 이렇게 완벽한 방어를 하면 방패 모양이 빨간색으로 들어오네. 자, 추파춥스 6개월 할부님 들어봤고요. <laughs> 야, 들어가자. 오케이. 자, 이분은 고수일까 안 고수일까? 일단 레벨 2. 야, 일단 형광 색깔, 빨간 색깔. 오, 얘 이뻐. 자, 일단 거리 비우기도 좀 할 줄 아는 것 같고요. 나이스. 하지만 자빠트리기. 일어나. 일어나면 바로 땡꾸? 땡꾸 올리요. <laughs> 야, 이거 약간 고수의 냄새가 좀 나는데. 오케이, 완벽한 방어. 방금 배웠잖아, 나. 바로 완벽한 방어로 깔끔하게. <laughs> 하고 클린치로 발 빼기. 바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하고 바로 클린치로 발 빼기. 야, 클린치 브레이크도 할 줄 아네? 바로 <laughs> 잡아들여 버렸다. 야, 아, 바로 들어와. One, two. 오! 올리야. 오케이. Holy, holy, holy. 오케이. 자, 체력은 내가 더 많이 깎았는데 점수가 얘가 훨씬 높네. 타타. One two 바로. 이야, one two 바로. <laughs> Nice. One two 바로. One two가 짭짤하다. One two 바로. 오케이. <laughs> 추파춥스. 달달하다. <laughs> 어리버리까지요. 바로 one two 바로. 자, 얼굴 벌겋게 달아올랐다 지금. 어리버리 깔 때 또 one two 엉켜 붙을 때는 바로 빠져주고. <laughs> 땡꾸 때리기. 돌려까기. One two 바로 타타타. 집요하게 안면부만 노려. 아이고! <laughs> 야, 왜 이래? 야, 여기 게임웍스 더럽게 하는데? 어? 게임웍스 더럽게 하는데?
어쭈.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한 거 아니야. 이 게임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바로 뒤통수 갈기기. 후두부로 노려. 실제로 이거 후두부 노리면 안 됩니다. 예, 게임할 때 이거 저 하면 그거 돼. 이거 반칙이야, 후두부. 하지만 이건 게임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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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가드를 계속 넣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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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 오호, 오호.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지고 있어. 야, <laughs> 잠깐만. 야, 개 잘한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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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만 자빠트리기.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laughs> 일로 와. 야, 나 지금 점수가 11점이 됐냐, 왜? 야, 이거 개 잘하. 아, 이거 나 정신 못 차린다. 나 정신 못 차린다. 나 정신 못 차린다. 아, <laughs> 나 점수가 왜 이래 됐어. 야, 나 점수가 왜 이래 됐어. 나 고수인 줄 알았는데, 이 고수가 더 있었네. 야, 이게 더 고수가 더 있었네. 아, 나 15점 됐냐. 나 15점 됐냐, 왜. 사랑해. 나도 사랑해. 자, 야, 이거 그만 또. <laughs> 블록 스팸 때문에 그래? 블록 스팸이 안 되네. 와, 진짜. 와. 청코너 미스터 뻘 그리고 잼마니, 홍코너 추파춥스 그리고 전쟁병기. Ready fight! 2대2 다이다이 매치. Nice. 아, sorry, sorry, sorry. 야, 잼만아, 뭐해? 야, 도와, 빨리. 자, 후두부로 노려. 그렇지! 그렇지! 아, 저 자빠지면 어떡해. 아, 자빠지면 어떡해. 빨리, 빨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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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 잼만이가 나이스 컷! <laughs> 야, 쟤 팔 잘랐다. 나이스 컷! 오케이. 개싸움이 돼버렸고요. 빨리, 빨리. 내가 이렇게 공격할 때 빨리 뒤에서 후두부로 노려. <laughs> 빨리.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응, 잘한다. 야, 그러면, 야, 머리 삐죽한 애부터 조져버려. 머리 삐죽한 애부터 조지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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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빨리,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내가 찾고 있을게. 내가 찾고 있을게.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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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Nice. 야, 잘한다. 야, 오지게 잘하네. 야, 팀플 하니까 왜 이리 잘해. 아우, 잼만이. 내가 보여줄게. 잼만이, 잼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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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면 벌게졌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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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우리 잼만이, 잼만이 팔 잘렸네. <laughs> 야, 잼만이 팔 잘렸다. <laughs> 안 돼, 안 돼, 잼만이 안 돼.
자, 됐어. 저 나가리 됐다. 안 돼. 그만해. 그만해. 야, 10캐리 하고 있다. 아, 잼만이 팔 하나로 10캐리 하고 있다, 지금. 잼만이가 시댕아. 야, 시댕아. 야, 너가 나를 죽이면 어떡해. 야, 너가 나를 죽이면 어떡해. 야, 잼만이가 나를 죽이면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오, 전쟁 병기가 바로. <laughs> 나이스, 마리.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에 지금 이 자기 팀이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고 어리버리 까고 있는 거 봐라 지금. <laughs> 나이스. 야, 잼만이 지렸다. 혼자서 지금. 잼만이가 지렸다. 야, 추파추스님도 상당하고요 지금. 야, 이 전쟁병기님, 야, 이거 보소. 나이스. 자, 하지만 땡꼬 때리기 앞에는 장사 없지요. 야, 잼만이 근처 가면 안 되겠다. 야, 저 팀인지 뭔지 모르고 오지게 때려. 자, 남은 시간 30초. 현재 점수는 약 100점 차이. Oh no! <laughs> 이야, 잼만이 나이스 컷. 잼만이 일로, 일로, 일로. 이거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자, 남은 시간 15초. 야, 조금만 더 버티면 돼. 조금만 더 버티면 이길 수가 있다. 나이스. 8초, 7초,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아, 잠깐만. 씨, 역전 당했나. 오, <laughs> 잼만이 nice. VIP는 잼만이었다. 자.